열정만 있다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인 꿈꾸는 청춘예술대학이 큰 인기라고 합니다. 민지선 국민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칠순의 박창순씨가 수줍게 노래와 춤을 선보입니다. 뮤지컬 할마미아의 공연에 함께할 어르신 배우를 선발하는 오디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균 연령은 칠십 세. 하지만 얼굴 표정과 몸짓에는 젊은이의 열정과 순수함이 묻어납니다.
이게 내가 이런 단위에 서서 이 나이에 이런 오디션도 볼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좋음과 동시에 이렇게 떨리면서 흥분되는 거예요.
오디션을 통과한 어르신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 무료로 노래와 춤을 배우고 연말에 배우의 꿈을 무대에 올립니다. 발광아트컴퍼니가 운영하는 뮤지컬 할마미아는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진짜 부끄러워서 얘기도 못하고 옆 사람하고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했는데 한 삼, 사 개월을 지나다 보니까 이게 완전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되겠구나 해서 시작한 결과 오늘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꿈꾸는 청춘예술대학은 고령화 시대를 맞아 활기찬 노년 문화를 창출하기 위해 서울문화재단이 마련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직접 자신들의 첫사랑, 우정, 그리고 가족의 이야기로 만든 아주 뜻깊은 작품입니다. 매주 수업을 통해서 어, 어르신들도 삶의 활력소가 되시는 것 같고요. 진행하는 저희들도 오히려 더 많은 길을 받아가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소통과 공감이 있는 프로그램으로 문화예술을 즐기고 창조하는 과정은 어르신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민지선입니다.